끝이야?
그 버려야 돼.
푸딩 진짜 유명하던데. 아유, 요, 요, 요거트 이거지. <laughs> 제발. 대만 밀크티 진짜 맛있다.
그러면
카페인 못 먹어?
아니 먹을 수는 있지. 근데 먹으면은 그 후유증이 좀.
아? 뭔데? 뭐 먹을래?
안 먹는다고.
아,
망고?
망고.
운세인가?
나 Greatest Good Luck 나왔는데.
아, 그래?
시 위에도 있더라고.
귀엽.
오, 존나 무서워 지금. 그,
이게 재미지.
여행 여행 좆되는 재.
뭐하러 티비 보니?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와, 진짜. 여기 뭐가 있었나 봐. 여기 뭐 있네. 여기 뭐 표시해놨네. 뭐가 있어. 야, 근데 이렇게 와.
이렇게까지 안 보일 수가 있나?
이거 이거 비구름인 거잖아? 누가 나한테 도로만 본다 그러더니 너 도로만 찍는 거야, 진짜.
아니, 무슨 소리야.
딱이다, 딱.
나 이거 무슨 샤오롱바오야?
이거는 그냥 일걸?
어, 미안. <laughs> 우와.
뭐가 그냥인지 모르겠다. 그러니까 약간 그거다.
어, 이상한 냄새 나. 어.
외국인이 한국 와가지고 우리 아파트 단지 찍어가고 있는 거야.
그래.
다 뒤진 거 같아.
<laughs> 언니? 진짜 우리나라만 있는 줄 알았는데.
외관은 엄청 허름해 보이는데 들어가면 엄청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두 번째 이유. 지진. 대만은 강도 육 점 영 지진.
어, 오, 씨발 다시 도네. 빨리 찍어. 내 영상이야? 왼쪽이요.
자, 뒤에 분은 통로니까 좀만 더 앞쪽으로 올게요. 앞쪽으로.
어, 저기 있네, 보석만. 저 라인까지만 들어갈 수 있나 보다. 빨간 라인까지.
그러네. 망고 스무디가 아이스크림 같네.
대만 맛있는 음식. 왜 읽히지?
<laughs> 왜 이렇게지? <laughs>
하나, 둘, 셋, 오세요.
이런 거 들어있잖아.
맞아.
그래가지고 난 없거든.
왜지?
오.
산다, 산다. 나 처음 봐, 이 자세.
아, 진짜?
어.
고양이 이런 자세 개만이야.
완전 중국스러운 가게. 아, 대만스러운 가게.
대만스러움이 뭘까?
어, 봤어.
나 방금 봤어.
야, 아니 근데 나름 비슷한 것 같은데?
아니요, 갈색이잖아. 아닌가?
요, 요거 갈색, 이거 연두색 있긴 한데. 어, 어, 어?
일단 백호가 많이 없어, 그리고.
백호가 많아야 좋은 거래?
응. 백호가 많고 색이, 색이 명확해요.
백호는 확실히 없는 것 같아.
엄마 나 좆됐어!
<laughs>
엄마 나 좆됐어.
괜, I'm fine, I'm okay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 괜찮지 않아.
<laughs>
좀 이상하다. 여기 가게 상호명이 저건가? 상호명을 검색을 해볼까? 요거만 찍는 거지?
요거트. 그래, 제일 어.
어디요?
슬립 마켓.
아, 그렇네. 동물 같다.
그니까.
너 잔돈 받았어?
아니, 나 안 냈어.
일단 가이드가 추천해준 거 아니야?
어.
나 여기 그 우리 여기로 들어갔잖아 아까.
어.
여기 옆에 있고.
지파이.
어, 여기 길빵 미치. 사진으로 넣어도 되잖아.
어?
지파이는 사진으로 넣어도 되잖아.
왜 이렇게 빛 번짐이 심하지?
뭘 가리는데?
빛.
아. 와, 물 뛰어.
뭐 해야 되나? <laughs> 왜?
안 찍고 가면 안 나와? 근데 한 명만 찍을 수 있는.
<laughs> 와, 이거 그냥 하얀색으로 나오는데?
그러니까 이거 색보정이 돼가지고 이거.
빨간색이 다 안.
여기서 너무 덥고 힘들어서 못 먹었잖아.
어, 맞아.
뭐하니?
아, 저 인스타 태그가 너무 짜쳐.
어떤가?
아까 저기 저 큰 전광판에서.